지난 유월 삼십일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이후 칠십여 년 오랜 적대관계였던 미국과 북한의 두 정상이 판문점 군사분계선을 오가면서 평화의 악수를 나누는 모습은 정말 가슴 뭉클하게 했습니다. 냉전과 대결의 장이었던 판문점이 평화와 대화의 상징으로 탈바꿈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은 하노이 정상회담이 노딜로 끝나고 교착 상태에 빠져있던 한반도 비핵화 협상을 복원하기 위해 인내심 있게 중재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번 판문점 북미 정상회담을 두고 문재인 대통령은 객체였다, 객이었다고 혹평하지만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한 확실한 당, 당사자로서 문재인 대통령의 사려 깊은 운전자 역할이 없었다면 이 회담 또한 결실을 맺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비핵화 협상이 타결되기까지는 우여곡절이 있을 것입니다. 시간도 걸릴 것입니다. 우리 국민과 정부는 조급해서도 안 되겠지만 미국의 눈치만 너무 보지 말고 비핵화 타결 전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엔 제재 밖에 있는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 인도적 지원 등에 대해서는 주도적으로 풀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비핵화 협상을 촉진시킬 수 있는 방향에서 남북 도로와 철도 연결도 남북 교류 협력에도 박차를 가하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입만 열면 민생과 경제를 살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박근혜 정부에서 갑작스럽게 공단 폐쇄로 위기로 몰아넣은 개성공단 투자 기업들을 살려내기 위해서라도 더 이상 개성공단 재개를 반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지금까지 대기업들이 생산설비 투자보다 부동산 투기와 해외 투자에 열을 올리는 것을 비호해왔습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남북경제 교류협력에는 딴지를 걸고 방해해왔습니다. 이제라도 북한의 개혁 개방에 대비하여 북한 에스오씨 시장을 우리 기업들이 선점하고 남북 경협을 통해 한국 중소기업들의 국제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더 이상 남북 경협의 훼방을 놓지 말기 바랍니다. 가뜩이나 대외경제 여건이 악화로 침체하고 있는 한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국민 안전을 위한 민생 추경 통과부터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